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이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이 여러분의 눈앞에 선한데 누가 여러분을 홀렸습니까? 나는 여러분에게서 이 한 가지만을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성령을 받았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믿음의 소식을 들어서 성령을 받았습니까? 여러분은 그렇게도 어리석습니까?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 와서는 육체로 끝마치려고 합니까? 여러분의 그 많은 체험은 다 허사가 되었다니 말입니까? 참말로 허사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성령을 주시고 여러분 가운데 기적을 행하시는 것은 여러분의 율법을 행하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믿음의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복음을 듣고 믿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까? 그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를 의로운 일로 여겨주셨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에서 난 사람들이야말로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여러분은 아십시오. 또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을 믿음에 근거하여 의롭다고 여겨주신다는 것을 성경은 미리 알고서 아브라함에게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는 기쁜 소식을 미리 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에서 난 사람들은 믿음을 가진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습니다. 아멘. 초대교회와 갈라디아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어려운 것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유대로부터 올라온 거짓 교사들이었습니다. 이 거짓 교사들은 이방인들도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은 인정했어요. 또 성령이 그들에게도 역사하신다는 사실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뭘 가르쳤냐면 그것만으로 되는 게 아니고 우리 유대교의 전통으로 가져온 율법을 지켜야 되고, 그리고 전통적인 관습, 할례도 행해야 한다고, 그래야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는다고 그렇게 가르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가르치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에 대한 반기를 든 것과 같습니다. 믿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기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유대교 율법 지키고 할례도 받고 이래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징표가 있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 되는 거다. 뭐 이렇게 아브라함의 자녀가 되는 거다. 뭐 이렇게 가르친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 교사들 때문에 초대교회가 여러 교회가 몹시도 혼란스럽게 됩니다. 역시 갈라디아 교회도 이 문제가 심각했어요. 거짓말도 백 번 이상 들으면 진실이 된다는 말처럼 이들의 주장 때문에 교회가 온갖 혼란스럽게 됩니다. 또 하나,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자기의 노력이 들어가야 그 대가로 무슨 복을 구하고 구원을 구하는 것이 아니냐는 본능적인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뭐 공로가 있어야 되지 않겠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뭔가 눈으로 보여지는 자기 뭘 해야만 이걸 내세워서 내가 구원받을 수 있고 좀 착한 일도 하고 뭐 이래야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냐, 그런 생각을 갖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말이냐. 사도 바울의 가르침 처음 들을 때는 그럴듯했는데 뭔가 빠진 것 같고 뭔가 내가 거기에다가 공로를 보태야 할 것 같은데 유대교에서 나온 거짓 교사들이 말하니까 그러면 그렇지라고 생각하고 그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그 정신을 빼앗겨버리고 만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안타깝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고함을 치듯이 이 어리석은 갈릴리 사람들하고 외치고 있는 거예요. 본문은 그렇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어리석은 갈릴리 사람들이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모습이 여러분의 눈앞에 선한데 누가 여러분을 홀렸습니까? 지금 갈, 갈라디아서, 갈라디아 교회가 홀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힌 걸 당신들이 분명히 믿고 알고 있는, 눈에 보듯이. 그런데 이제 와서 율법에 따라 해야 한다고 하면 예수님 십자가의 죽으심이 헛된 거 아니냐. 사람의 공로로 죄 용서 받고 구원받는 것이라면 뭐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겠느냐 하는 말씀이에요. 이 절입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이 한 가지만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성령을 받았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믿음의 소식을 들어 성령을 받았습니까? 그러니까 뭔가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 그러니까 한 가지 묻자. 너희들이 성령을 받은 것은 행함으로냐, 아니면 율법을 잘 행함으로냐, 아니면 믿음으로냐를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에게 한 가지 똑같은 질문을 해봐요. 여러분이 믿어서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 겁니까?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함으로 믿게 되었습니까? 심각한 질문이고요. 대답은 그게 그거 같지만 엄청난 차이를 가지고 있어요. 내가 믿어서 성령이 내 안에 임하셨습니까? 성령이 내 안에 임하셔서 믿음이 있게 된 것입니까?
답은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내가 예수를 알게 되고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게 되고 그걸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 것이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답답하게 말하. 이 어리석은 사람들아, 너희들이 율법 행하기 전에 성령 받았지 않냐? 근데 이제 와서 무슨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냐라는 말씀이에요. 삼 절입니다. 여러분은 그렇게도 어리석습니까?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 와서는 육체로 끝마치려고 합니까? 그러니까 은혜로 성령을 받았는데 이제 와서 율법을 의지해서 육체적으로 뭔가 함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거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 절입니다. 여러분의 그 많은 체험은 다 허사가 되었다는 말입니까? 참말로 허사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성령을 주시고 여러분 가운데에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은 여러분이 율법을 행하기 때문입니까? 아니면 믿음의 소식을 듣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복음을 듣고 믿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까? 그러니까 갈라디아 교인들이 율법을 행하기 전에 많은 고난 속에서 놀라운 성령의 기적을 체험했잖아요. 그러므로 사도 바울의 말씀은 너희가 고난 속에서 기적을 체험한 것은 율법을 행해서가 아니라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냐는 거예요. 율법의 가르침 없이 이전이 다 된 거 아니냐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이 예수 믿게 된 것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먼저 무슨 율법을 지키거나 공로가 있어서 여러분이 다른 사람보다 착해서 예수 믿게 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되 여러분이 예수님을 사랑하기 전에 예수님이 먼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그러므로 여러분 안에 성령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역사하심으로 여러분이 예수를 알게 되고 믿게 되고 구원받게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을 힘입지 않고는 아무도 예수는 주님이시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랬어요. 성령의 은혜로, 무슨 율법을 지키는 공로로 예수를 주라고 시인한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은혜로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게 되었다는 말씀이에요. 다시 말하면 오직 은혜입니다. 오늘 육 절 말씀, 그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로운 일로 여겨주셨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무슨, 아브라함 때 율법이 없었잖아요. 아브라함이 무슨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고 그렇게 이, 이름 붙인 것이 아니라 공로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가 믿음으로 의롭다고 여겨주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고로 아브라함의 자녀가 된다고 하는 것은 무슨 혈육적으로 아브라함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난 사람들은 다 아브라함의 자녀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칠 절 말씀에 그러므로 믿음에서 난 사람들이야말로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여러분은 아십시오. 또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을 믿음에 근거하여 의롭다고 여겨주신다는 것을 성경은 미리 알고서 아브라함에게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는 기쁜 소식을 미리 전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에서 난 사람들은 믿음을 가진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아브라함처럼 믿음에서 난 사람들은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그런 자들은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물론 이 땅의 복도 있지만 구원의 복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과 초대 그 개, 개혁자들이 말하는 오 대 강령이 있어요. 아시는 분은 잘 아시는 말인데 오직 성경으로예요. Sola Scriptura. 오직, 그리고 두 번째 믿음으로 Sola Fide. 그리고 세 번째 오직 그리스도로 Sola Christus. 그리고 오직 은혜 Sola Gratia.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Soli Deo Gloria입니다. 오직 성경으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은혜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내 공로는 하나도 없어요. 오직 믿음이에요. 오직 믿음으로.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예수를 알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 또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유혹하는 여러 가지들이 있고 인간은 본능적으로 뭔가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 것처럼 잘못 착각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뿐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감사 감격 속에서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초대교회 따라 지금이나 우리의 신앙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어떤 공로주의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은 아무런 공로 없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내 안에 성령을 주시고 예수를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십자가의 은혜에 무릎 꿇게 하시고 구원받은 사람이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기독교를 대표하는 단어는 사랑이 아니라 은혜입니다. 오직 은혜, 오직 은혜 가운데에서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구원받은 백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